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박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. 현대포맥스라는 데서 왔는데, 자, 이거는 헬로우키님 영상을 보다가 우키님이 소개하는 걸 보고 참아야 되는데 질러버렸습니다. 그래서 질러버렸는데 하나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하나 소개하는데 첫 번째 제품은 요겁니다. 요거 사라모니 SR-MV2000이라는 모델인데 요 형태예요. 어디 가서 개인적으로도 이제 마이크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하는데요. 영상을 한다고 하면 마이크 그게 하나 아니고, 영상을 하는데 어떤 내용을 전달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마이크는 꼭 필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마이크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이걸 지르면서 내가 왜 이걸 꼭 지르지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다 헬로우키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이고 굉장히 이렇게 사라모니 정품 뭐 어쩌고저쩌고 있고, 또 열어보면 자, 요 형태. 블로그도 써야 되니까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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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블로그 용으로 사진 한 장 찰칵. 그 다음에 요거 박스가 하나 있던 거 또 찰칵. 요 안에 보면 오, 케이블이 많이 있습니다. 얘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. C2C 케이블이 하나, C2C 케이블이 하나, 그 다음에 USB에서 C로 연결하는 거 하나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얘는 나사산, 그 큰 나사산을 4분의 1로 바꿔주는 그런, 이게 뭐야, 아무튼 어댑터 같은 그거 있어요. 그리고 메인을 꺼내야죠. 메인을 꺼내야 되는데, 오! 짜잔! 짜잔! 요겁니다. 별거 없네. 요게 마이크입니다. 마이크인데 개인적으로 이걸 아쉽게도 쓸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제가 C타입으로 쓰는 게 없어요. 라이트닝 밖에 없는데, 이제 여기 보면 음량 조절하고 C타입으로 끼워서 하는 방식인데, 얘는 자체 배터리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있나? 없을 거예요 아마. 연결을 해야지만 되는데 음량 조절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어폰에 조절하는 게 있고, 요걸 넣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얘를 갖다가 그 휴대용 아니면 탁상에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마이크입니다. 조금 뭔가 모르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사실 멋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금액이 29,000원 밖에 안 해서 사라모니 요 모델을 샀어요. SR MV2000 모델을 샀습니다. 아, 이게 컴퓨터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어서, 예, 그런 모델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헬로우키님 덕분에 요걸 질렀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이쪽을 분리가 가능한 것 같은데, 분리 가능한 거 아닌가? 얘가 뭐 있는 거 보니까 조절이 떨어져서 조절이 가능한데, 얘를 켰을 경우 여기 이제 여기에 전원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. 전원이 들어오는데 내가 그게 보조 배터리가 없네. 보조 배터리가 있었으면 딱 좋았는데, 개인적으로 C2C를 쓰지도 않고, 일단 C2C 곧 쓸 겁니다. 곧 아이폰 16 질를 거기 때문에 교체를 해야 될 시기가 됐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서 먼저 질러봤습니다. 할인할 때 질러야죠. 그래서 오늘 사라모니 SR-MV2000 모델 질러봤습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지름 모델은 별도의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이크는 정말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